네, 아, 오늘도 방랑길에 오르나요? <laughs> 아, 지금 캐릭터의 모습이군요. 그 상태로 그러면은 한번 정면 봐주시고요. 왼쪽 시선 왼쪽입니다. 다정한 포즈도 좀 부탁드릴까요? <laughs> 네. 정면, 왼쪽. 두 분 하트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네. 정면 왼쪽. 다양한 관계들을 보여줄 텐데 이번에 상극 케미 한번. 아, 바로 나오네요. <laughs> 상극 케미. 어, 좋습니다. 정면, 시선 왼쪽, <clears throat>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. 좋습니다. 두 분 무대에 계시는 예, 그 동안에 우리 어흥 씨를 모셔서 삼 인 촬영. 왼쪽. 아, 세 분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들의 여정, 종착지가 궁금한데요. 자, 세 분 관계를 표현할 수 있는 엇갈린 하트 한번 가볼까요? 세 분의 관계를 한 번에 알 수 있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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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엇갈리, 제대로 엇갈렸네요. 네. 정면 봐주시죠. 왼쪽 끝쪽. 세 분의 관계가 한눈에 보이고 있죠. 환한 미소 부탁드립니다. 세 분. 네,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? 네. 자, 세 분 그 자리에 계시는 하트 한번 가볼까요, 네 분? 네. <laughs> 다양한 하트가 나오고 있죠. 네, 왼쪽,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. 오, 굉장히 또 새로운 하트를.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. 두 분, 두 분도, 예, 좋아요. 우리 유미 씨가 또 뭔가 새롭게. 그러면 도환 씨랑 오정세 씨는 볼하트를 갈까요? 양쪽에서 끝쪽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정면, 왼쪽. 이들의 관계가 얼마나 복잡한지 지금 느껴지시죠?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